안녕하십니까. 영락교회 인천교구를 섬기고 있는 윤형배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월요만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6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성도님들, 풍성한 삶이란 과연 어떤 삶일까요? 충만한 삶이란 과연 어떠한 삶일까요? 특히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풍성한 삶, 충만한 삶이란 과연 어떤 삶일까요? 돈이 많은 삶도 아닐 테고 인기가 많은 삶, 혹은 지식이 넘치는 삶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말씀 에베소서 3장 16절에서 19절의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익히 아시다시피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 선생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쓴 성경입니다. 에베소 교회, 에베소는 당시에 인구가 20만 명에서 25만 명이나 되는 아주 큰 대도시입니다. 에베소는 특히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 때 가장 중심에 있었던 교회입니다. 처음 그 에베소 대도시에 들어갔을 때 그 사도 바울이 들어갔던 곳은 유대인들의 회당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 토라를 읽고 예언서를 읽고 나누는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 세 달 동안 복음을 전했지요. 그 다음엔 두란노 서원, 그 유명한 두란노 지역에서 서원을 세우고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고 교육시키고 거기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성장케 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에게 있어서 아주 성공적인 목회지였고 많은 애정을 쏟았던 곳이고 그와 동시에 에베소 교회의 많은 물질적 기도의 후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일례로 사도행전 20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 직전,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 아주 고난과 역경이 예비되어 있는 그 순간에 고별 설교를 했던 대상이 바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었습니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전했던 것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을 사랑하고 아꼈는지 우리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베소서는 이런 사도 바울의 애정 어린 마음이 담긴 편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읽어드린 말씀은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와 간구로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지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귀한 말씀이죠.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의 기도와 간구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간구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강건하기를 간구했습니다. 강건. 우리는 늘 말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돈이 쓸 데가 없다. 내 지식이 쓸 데가 없다. 심지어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 자녀들도 쓸 데가 없다. 건강이 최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건강이 제일이다. 왜 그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까요? 나이가 들고 병이 들면 건강하지 못한 육체를 끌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맛있는 걸 먹기도 힘들 테고, 때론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기도, 심지어 내가 정말 평생도록 신앙생활을 했던 교회를 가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두 다리가, 내 몸이, 내 오장육부가 건강하기를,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간구했던 것은 이 육체의 건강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말씀처럼 16절의 말씀처럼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간구합니다. 속사람, 사도 바울의 아주 특이한 표현 중 하나인데요. 속사람, 그것은 바로 17절에 나오는 너희 마음의 그 마음입니다. 속사람은 바로 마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간구한 것은 바로 육체의 강건함이 아니라 나의 속사람, 마음의 강건함을 간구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아무리 건강한들, 아무리 병이 없고 젊다 한들 마음이 건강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해야 될 것은, 진정으로 가져야 될 것은 육체의 강건함이 아니라 내 속사람 마음의 강건함임을 우리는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아무리 육체가 무너지더라도 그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쫓을 수 있습니다. 여러 환우신방을 할 때나 여러 면담을 할 때 많은 성도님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를 이야기를 하시고 토로를 하십니다. 차마 여기선 얘기를 못하지만 차마 어떻게 사람한테, 어떻게 이 가정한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주님, 주님 이 가정을 굽어 살펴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절로 나오는 가정이 있기도 하면, 때로는 이 정도면 그래도 잘 이겨내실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게 하는 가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높낮이는 없습니다. 각 사람들은, 각 가정은 자신이 처한 고난이 제일 어려운 고난이고 자신이 처한 상황이 가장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힘든 상황을 만나더라도 각 사람이 반응하는 리액션들은 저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도 힘들어서 눈물 흘리며 낙망하고 넘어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정말 다른 사람들이 보았을 땐 희망을 잃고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괜찮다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고백이 있으신 분들을 만나면 제 마음 한 구석도 숙연해지고 오히려 그분들한테 신앙의 자세를 배우기도 합니다. 아, 저 성도님은, 저 권사님은, 저 집사님은 아무리 어려운 순간을 만나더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귀한 분이시구나. 아, 이러한 분들만 한국교회, 영락교회에 가득 찬다면 감사가 먼저가 되고 그리고 순종이 먼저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감사하지 못한다고 해서, 때로는 불평불만을 얘기한다고 해서 주님께서 그것을 간과하시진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불평불만마저도 사랑하시고 아껴주고 계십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불평불만을 말하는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것이죠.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주님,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사도 바울의 두 번째 간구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긍휼과 사랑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두 번째 간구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오늘 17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는 것입니다. 사랑 가운데 우리가 뿌리가 있어야 합니다. 사실 우리의 뿌리를 보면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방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 뿌리 내린 사람, 욕심, 성취감, 때론 열등감, 때론 다른 사람을 질투하는 마음, 이런 것에 뿌리를 내린 사람들은 그 뿌리가 줄기가 되어, 잘못된 토양이 줄기가 되어 열매가 맺을 때 그 열매가 분명히 냄새나고 썩어 문드러지는 죄악의 열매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기 원합니다.
우리들한테 뿌리 내려야 할 진정한 터와 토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의 사랑에 강복하여 그곳에 뿌리를 내린다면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탄탄한 줄기와 잎사귀와 그리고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향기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 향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귀한 열매일 것입니다. 그 열매를 보고 사람들은 저희들을 판단합니다. 아, 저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구나. 아, 저 사람은 사랑의 열매를 가진 사람이구나. 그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터를 잡았을 때, 그 사랑의 열매를 맺었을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랑이 밑바탕이 되었을 때, 내가 앞서 말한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처했을 때 우리는 불평불만을 말하더라도 우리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 사랑과 나의 중심을 보시고 오히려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그렇다면 사랑의 뿌리 내린 사람들은 최종적으로 어떠한 모습을 보일까요? 18절의 말씀에 우리는 다시 한번 사랑을 아는 사람들의 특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칩니다. 그렇지만 이 지식이 어떤 지식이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입니다. 나만 사랑에 가득 차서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과 함께, 모든 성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넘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향유하고 넘치고 공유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때 우리는 19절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떻게 열매를 맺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 그 사랑의 결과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는 모든 인류를 품을 수 있을 만큼 넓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는 영원토록 기시고 과거, 현재, 미래를 모든 시간을 포함하는 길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은 우리가 죽어서 스올에 떨어지더라도 그 스올에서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케 하시는 그 깊은 곳까지 내려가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 깊은 곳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로서 저희들의 영혼을 높은 곳으로 올리게 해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 수 있는 그 사랑을 깨닫기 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사도 바울의 세 번째 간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의 충만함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게, 피조물인 인간과 다르게 모든 충만함을 포함하십니다. 유한하시지 않으시고 무한하시고, 불완전하지 않으시고 완전하시고, 죽지 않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십니다. 우리 또한 비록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이 된다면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저희들 또한 충만할 수 있습니다. 불완전하지만 완전함을 향해 나아갈 수 있고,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부족하고 나약하고 가진 것이 없지만 충만하고 풍성한 삶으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어린 자녀들인 우리를 굽어 살펴보시고 기특하게 여기시며 흐뭇한 모습으로 우리들을 사랑의 눈길로, 사랑의 손길로 푹 안아 주실 것입니다. 코로나 와중에 추석이라는 명절을 보내셨습니다. 불행히도 코로나가 심각하여 많은 친척들을 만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낙망하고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에베소서의 말씀에서 드러나는 간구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의 강건함을 다시 세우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알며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따를 수 있는 영락교회 인천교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이제 기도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입니다. 낙망하고 넘어지고 힘들어하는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저희들이 능력과 지혜를 받아 살아가기 원합니다. 육체의 강건함, 겉사람의 강건함만 아니라 속사람의 강건함, 마음의 강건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놀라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 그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를 온전히 깨달아갈 수 있는 귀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속사람의 강건함과 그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의 온전한 충만하심을 따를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그 충만하심에 이룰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 동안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365 잘 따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증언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 제목을 드릴 수 있는 영락교회 인천교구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어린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우리를 맞아주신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저희들의 어두운 눈을 밝혀 일깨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와 간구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